우리 편 에어리네. 나이스다. 에어리 어딘지 바로 볼라 했는데. 굿나잇 댄스. 뭐야, 사람. 이블린. 키보드로 하니까 근데 확실히 빡세다. 약간, 약간 이상하지? 키보드로. 나 약간 조작이 이상하지? 응? 왜? 왜 와? 왜 와? 왜 오는 거야? 왜 오는 거야, 진짜?
Baby, one more time.
추워? 그렇구나. 난 철갑까지 입고 갈까? 아, 왜, 근데 헤파이스토스 피가 왜 삼십인지 알 것 같아. 한나는 피가 이십이면, 아! 이십이면 죽일 수 있잖아. 이 친구 헤드리스인가? 아니네. 헤드리스 비슷한 거, 비슷한 거 꼈네. 응? 왜? 왜? 엠버 어딘데? 오렌지? 잠깐만, 저 오렌지 아까 나 죽이려 했던 헤파이스토스잖아. 패배. 아닌 것 같아. 한나, 한나, 으, 뭐야, 얘. 스피드 버프! 아, 아니, 아니! 이래서? 어? 이제 일로 와서? 근데 두 대. 이때만 치고, 이 대 일, 이 대 일. 가볍게 빠져서, 샥. 어? 어? 형 배가 매우 든든해. 뒤에, 뒤에!
얘는 뭐야? 야, 공성전은 이분이 압도적으로 유리한데 내가 졌네. 헤네. 애매 몇 개, 형 애매 몇 개 있어? 아, 그래? 없으면 내가 그냥 모으지 뭐. 파랑 침대 깰라 그랬지. 뭐야, 얘. 원, 투! 투! 뭐야, 얘. 똥똥똥똥똥. 안 했어?
이 녀석 각오해라! 아!
폭발로 이긴 거야. 원, 투, 쓰리. 엠버야, 미안해. 사실 안 미안하지롱. 뭐야, 이거. 오, 마이 갓. 뭐야, 이거. 뭐야. 아, 노. 음. 왜? <laughs> 뭐야, 이게. 엘더트리인데? 어, 그치. 어, 워든 있네. 워든 진짜. 워든, 워든은, 어, 뭐야. 백 레벨? 어, 백 레벨이네. <laughs> 길 좀 이어줘. 선? Please give me iron. 제발. Please를 please 피엘지로 줄여 말해. 절 뭉탱이 준 것처럼. 하나 줘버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철갑옷 입었어. 쟤 나보다 부자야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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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디 있는데, 어디 있는데? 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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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어? 로짜크 소환했, 한, 어? 뭐야, 왜 죽었어? 잡지 마봐. 내가 잡았어. 내가 잡음. 애매, 애매 돌려드림. 나 애, 어, 애매 가지고 있을 그게 무서움. 이거 먹으셈. 먹으셈.
A few moments later.
막아야겠는데? 저거, 나, 최초로 찍음. 침대 컷! 가자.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. 얘 잡아보자. 꿀꿀꿀꿀꿀. 어디로 올라와? 저런 놈들. 낙사! 이 많은 다이아들 어떻게 다 캐고 주지, 우리. 형, 애매 몇 개야? 일로 와봐. 마음에 드십니까? 노랑 침대 커트 완료. 닭팔이라고? 와, 닭팔은 잡아야지. 친구야. 아, 사망. 어, 우리 팀에 다 죽었어. 잠깐만, 아직 저 백 렙을 못 죽였네. 어디야? 어디? 누구? 나랑 같이 잡자, 저거. 저거 한나 같이 있어야 돼. 어? 어? 이런 애한테 형이 죽었다고? 이겼죠? 이지? 저런 놈들 때문에.